네, 권영세 사무총장님 들어오십니다. 우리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네, 우리 권영세 총장님 너무 고생 많으십니다. 네, 오시는 길에 권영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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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자, 사회를 넘기겠습니다. 우리 이한수 회장님 어디 가셨어요?
인사하고 축하 한마디 해주세요.
지금 저는 사진 찍는 줄 알고 여기 포즈 취하라고 그런 줄 알았더만.
이한수 회장님, 이한수 회장님, 사회 안 보세요?
네. 아니, 그거 보세요, 계속.
아, 예.
뭐야?
예, 안녕하세요. 예, 권영세 본부장입니다. 오늘 요즘에 이렇게 오미크론 코로나 때문에 사실 어디 가기도 좀 무섭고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많이 모여주셔서 또 더군다나 이렇게 귀하게 지지선언을 해주신 데 대해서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이제 선거가 9일밖에 안 남았는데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모여서 지지선언을 해주시니까 우리가 9일 뒤에 압승할 수 있겠구나 그런 기분이 확 듭니다. 제 말이 맞습니까? 예! 그래서 오늘 지지선언에 유박사모 근혜동산 호박가족 근혜사랑 이 박사모 가족 등 40여 개 단체가 함께 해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환영을 합니다. 여기 특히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박사모 가족 중앙회 이희철 회장님, 근혜동산 김경훈 회장님, 찬박전국연맹 김주석 회장님, 유박사모 권오성 회장님, 박근혜 대통령 명예회복 국민모임 박영규 회장님을 비롯해서 한 분 한 분 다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께서 사랑하시는 우리 박근혜 전 대통령께서 지금은 상당히 많이 건강이 회복이 되셨다고 제가 듣고 있는데, 중요한 게 건강 당연히 제일 중요하겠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박근혜 대통령님의 명예가 회복되는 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도 다 동의하시죠? 예! 근데 명예회복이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돼서 이게 되겠습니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좀 아쉬운 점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사람마다 이 윤석열 후보가 당선이 됨으로써 박근혜 대통령께서 당연히 명예회복이 될 수 있다고 저도 믿고 여러분들도 믿고 있는데, 제가 사실 지난 2월 2일 박근혜 전 대통령님의 생신날에 삼정의료원에 좀 잠깐 찾아뵙습니다. 지금 요즘에 코로나 상황이라서 찾아가 봐야 보호자로 등록이 안 된 분들은 이 출입이 안 되기 때문에 간접적으로 유영하 변호사만 만나서 이제 뜻하고 우리 뜻을 말씀을 전해드렸는데, 건강이 매우 좋아지시고 있다라는 말을 듣고 저도 굉장히 기뻤습니다. 지금 어쨌든 다시 이 얘기가 왔다 갔다 합니다만은 어쨌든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빨리 건강도 회복하시고 또 이 명예도 회복하시고 그러는 길은 우리가 열심히 남은 9일 선거운동을 해서 윤석열 후보를 당선시키는 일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여러분들도 동의하시기 때문에 저도 요즘 사실 굉장히 힘듭니다만은 이제 남은 9일 몸이 부서져라 열심히 뛸 생각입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지지선언 하신 뒤에 또 더 열심히 뛰셔서 우리 9일 뒤에는 윤석열 후보가 당선이 되고 또 박근혜 대통령이 께서 명예회복하시는 그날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지지선언 해주신 데 대해서 우리 후보를 대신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우리가 지지선언 하겠습니다.
예, 그럼 제가 어디 여기 서 있을까요?
예, 우리 예. 그 회장님, 저 뉴박사모의 권오성 회장님이 한다고 좀 말씀을 좀 해주시고, 예, 네네.
네, 제가 잘 안 보여서. 네, 다음은 뉴박사모 권오성 회장님께서 대표로 지지선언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박근혜 대통령 지지단체 총연합 윤석열 후보 지지선언을 낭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는 비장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나라와 국민의 절체절명의 과제인 정권 교체를 위해 제20대 대통령 선거에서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를 지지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는 길게는 19년이라는 세월 동안 박근혜 대통령님을 지지하는 팬클럽 활동을 해온 단체들입니다.
맞습니다.
정치인 박근혜가 대통령이 되기 전에는 대통령을 만들기 위해, 대통령이 되신 후에는 성공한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전국을 누비며 지지활동을 해왔습니다. 한때는 윤석열 후보를 원망하며 눈물로 한탄할 때도 있었지만 돌이켜보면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고 오로지 국민만을 위해 일해온 일꾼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전과사범의 범죄 경력의 대통령이 탄생하는 나라를 두고 볼 수 없었습니다. 대한민국을 친족 간에도 들을 수 없는 쌍욕의 나라로 물들어가는 대한민국을 두고만 볼 수 없었습니다. 거짓 선동과 촛불 난동으로 정권을 잡은 문재인 좌파 정권이 나라의 근본을 무너뜨릴 때도 태극기를 들고 거리로 나가 법치주의와 헌법수호를 외쳤으나 외로운 메아리에 그쳐 눈물을 훔치며 한숨과 분노만 삼켜야 했습니다.
386 주사파로 대표되는 문재인 좌파 정권, 자기들끼리 이루 말할 수 없는 특권과 특혜, 불공정과 몰상식, 법치주의 파괴를 보면서 치를 떨었으나 무릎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우리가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 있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딱 두 가지로 정리해 밝히겠습니다. 첫째, 윤석열 후보는 좌파 정권의 불공정과 부정비리, 카르텔에 맞서 무기력에 빠진 자유민주주의의 수호 세력에게 희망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무능하고 부패하면서도 헌법의 근본 가치마저 위협하는 좌파 정권을 확실하게 끝장낼 유일한 대통령 후보입니다. 둘째, 세금, 법인카드를 자기 호주머니 돈인 양 막 쓰고 공무원을 노예 부리듯 하고 거짓으로 혹세무민하는 자가 이 나라의 대통령이 되는 것을 결단코 막아야 합니다. 멀리 볼 것도 없이 최근 23일, 24일 이틀간 연이어 이재명 후보의 언행을 반박한 현직 대법관의 이례적인 기자회견, 고 김문기 씨의 유가족의 기자회견, 검사 사칭 PD의 기자회견 등에서 보듯 입만 열면 거짓을 말하는 자를 가만히 두고 볼 수 없습니다. 이번 대선에서 주사파 정권의 폭주를 막지 못하면 선조들이 지켜내고 부모 세대들이 일으켜 세운 우리 대한민국은 회복할 수 없는 나락에 빠질 것입니다. 이재명의 민주당은 문재인의 민주당보다 생각조차 하기 끔찍할 만큼 부정과 부패의 사슬에 얽혀 있습니다. 3월 9일 우리는 좌파 정권의 권력의 시간을 멈추고 국민의 시간을 찾아야 합니다. 공정과 상식이 통하는 나라, 박근혜 대통령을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가 원하는 나라입니다. 우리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박근혜 대통령님도 원하는 나라일 것입니다. 이런 나라를 열어가기 위해서는 제20대 대통령 선거에서 윤석열 후보가 반드시 당선되어야 합니다.
이에 박근혜 대통령 지지단체 총연합은 윤석열 후보를 강력히 지지하고 정권 교체의 선두에 설 것을 밝힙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박근혜 대통령 지지단체 총연합 일동.
네, 감사합니다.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잠깐 윤상현 의원님께서 메시지를 보내오셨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사랑하는 팬클럽 동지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백척간두의 절체절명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세계적으로 경제 강국이며 안보 또한 선진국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 5년 동안을 반추해보면 미래로 가는 것이 아니라 후퇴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민주당 정권에 대한민국을 맡길 수 없다는 것을 동지들도 잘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더 이상 흔들리는 대한민국을 두고 볼 수 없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이 우리 국민들의 행복과 미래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가치와 근간을 지켜내는 후보가 우리 윤석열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미래와 운명이 걸린 중차대한 갈림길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사랑하는 동지들의 역할이 너무나 크다는 사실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사랑하는 팬클럽 동지 여러분, 정치를 바꾸고 시대를 교체하고 어려운 국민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대통령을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하는 동지들에게 무한한 고마움을 느낍니다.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3월 9일 광화문 광장에서 저 윤상현과 함께 축배의 잔을 높이 듭시다. 박근혜 대통령 팬클럽 동지들과 함께하는 윤상현. 네, 이상 윤상현 의원님 축사였습니다. 네, 이것으로서 지지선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럼 마지막으로 구호 삼창하고 기념 촬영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회장님 선창하십시오.
예, 제가 그럼 윤석열 하면 대통령 세 번 구호 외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